태구 형님 아니면 저랑 번, 버너로 감자전 하고 있, 하실래요?
아, 네.
금방?
뭐든 좋습니다.
네. 저랑 같이 감자전을 하시죠.
아, 알겠습니다.
네. 그래도 우리 열심히 갈았는데.
음. 근데 진짜 전분을 안 넣어도 잘 뭉친단 말이지?
네.
어, 많이 해본 솜씨다. 왕이 감자전을 또 하네.
<laughs> 이게 확실히 믹서기 말고 손 이렇게 강판으로 갈아서 하면 맛있더라고요.
음.
집에서 해 먹어봤었는데.
그 엄마 아빠 해줬어요?
네, 가족들 다 같이.
이야.
그렇게 호언장담했는데 막 부서지면 안 되는데. 그치요? 없네? <laughs> 부서졌어.
그래도 맛있게 생겼네.
잘하네. 좀 쪼개졌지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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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위험하니까. 내가 말한 메뉴는 다 해주시네. 완전 뚝딱이야, 뚝딱.
네. 드시고 싶으셨다.
내가 볼 땐 떡볶이가 제일 늦게 될 것 같아.
저게 아마 국물 좀 하고 해야 될 거라
아, 진짜 안 팔려.
걸릴 것 같긴 해요.
아이고, 아이고.
네.
뒤집을까요?
좀 뒤집어 볼까요, 형님?
둘이가 콤비가 맞네.
<laughs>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뒤집으라고! 뒤집어!
화이팅! <laughs>
뒤집어! 아니, 다, 다 뚫었어.
제가 먹겠습니다.
감자를.
그렇죠.
잘하네. 진짜로 많이 해본 솜씨야.
요령이 생겼습니다.
오.
야.
이게 좀 맛있게, 더 맛있게 생겼네.
이거 한번 맛봐봐.
아, 네.
어.
아, 예.
네, 선배님. 비닐팩이요?
맛봐봐. 아, <laughs> 드셔보세요.
네. 아, 이건 먼저 드셔보시죠, 형님.
태구야, 내가 나이가 제일 많아.
아니, <laughs> 제가 먼저 먹어보라고.
아니야, 너 먹어 먼저.
음. 어때?
맛있네.
어.
아, 뭘 이런 걸 가지고 그래.
좀, 좀 뜨거, 좀 뜨겁습니다.
미안하게. 뜨거워?
잘한다.
네. 음, 주세요.
맛있네.
네, 네, 네.
맛있네.
이런 거는 손맛이니까.
와.
음.
음, 소리.
음, 아삭아삭하게.
음, 음.
음, 맞아.
맛있다.
완전 맛있는데? 진짜 맛있어.
와, 감자전, 감자전 향이
냄새가
진짜 맛있어.
와, 장난
장난하죠?
어, 맛있어.
아니야.
한번 맛봐봐요.
아, 감자들 이렇게 예쁘게.
너무 귀엽지?
아니, 감자전 향이 형 죽여요.
먹어봐봐요.
예?
왜 안 뜨거요? 근데 아무것도 간을 안 해가지고.
와, 이거 감자전 진짜 맛있어.
음, 음, 음.
이거 백 퍼센트 오리지널 감자만 들어간 겁니다.
그러니까.
순수하게 감자만 갈아갖고.
음. 야, 이거 엄청 맛있다.
와, 아, 근데 진짜 맛있다, 이거.
야, 이거 엄청 맛있다.
이거 드시고 떡볶이 하지 말지, 그럼?
떡볶이요? 아니, 떡볶이 무조건 할 거예요.
응? 나 떡볶이 카페에 가입돼 있어.
그래요?
응.
선배님, 저도 떡볶이 진짜 좋아하는데.
어, 그래갖고 촬영할 때 지방 내려가면 거기서 제일 맛있는 떡볶이 집을 꼭 가야 돼.
그 떡볶이보다 더 맛있게 하겠습니다.
어. 약간 승부욕을 불태우게 만들었어.
근데 희원 선배님 이렇게 요리하시겠다고 딱, 딱 이렇게 선전포고 하시고 딱 저렇게 하시는 거 처음이에요.
이, 정, 이 정도 국물 우려냈으면 됐겠지? 됐나?
이야, 진짜 육수를 엄청 많이 했네.
됐다. 이걸로 그냥 끓여야 되겠다. 이건 그냥 끓기만 하면 돼.
야, 생각외로 감자전 진짜 맛있게 먹네.
그러니까요. 응? 그 또 날씨가 딱 받쳐주는 것 같아.
그렇지. 야, 태구. 야, 이 내성적인 애가 원정을 간다, 음식을 들고.
아, 역시.
와. <laughs> 서로, 서로 민망해.
아, 서로 어, 먹여주고 아까 인사하고 감사하고.
와, 진짜 너네 독특한 캐릭터구나. 근데 연기에서는 진짜 강하잖아, 다.
그러니까요. 그래도 되게 부드러운 역들 많이 했잖아. 그 뭐라 그 직업군으로 따지면 교수, 뭐 의사.
너는 가장 고학력자, 고직업군이 역할이 뭐였어?
밀정.
밀정.
일본 앞잡이?
앞잡이가 최고.